인장님! <laughs> 좀 찍고 있었어요. 너무 좋아. 그림도 너무 이쁘고 사진이구나. 밖도 너무 이쁘고.
트램입니다.
아,
밖에 트램 다녀요.
대박. 너무 감사해요. 헐. 저의 어메니티입니다. <laughs> 아, 수건도 있구나. 정말 이쁜 도시인 것 같아. 역시,
포르투갈은
역시 포르투갈은. 오. 아, crab.
네, crab인데
네.
여기는 brown crab이라고.
Brown crab이요?
네.
갈색게예요?
네. 저기 옆에 수조에 있어요.
우와. 아.
수조에 보면 있는데
우와.
저 이거 샀잖아요.
아, 이거 사셨어?
<laughs> 이거 샀어요.
여기서 뭐라, salute인가요?
아, 뭐라고 하더라? 좀 salute랑 달랐어요. 제가 저장해놨는데 salut이랑 조금 달라요.
Salute? 뭐야?
아, saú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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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úde. 내 풀조가리는
풀조가리는 안녕.
아, 여기다 두면 돼.
Thank you.
Obrigado.
After the salad, we have a big plate for you Okay?
예.
Thank you.
저 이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어떡해.
이게 내장이랑
오, 살 다 뺐어. 뼈가, 아니, 살이.
Olá.
Olá.
Dois ginginha?
Eu estive lá fora, tinha frio. E o gajo anda lá de manguinha curta e não tem
Obrigado.
Não, eu acho frio. Fomos ter pullover, mas tinha estava frio.
잔도 주는 거예요?
아니요.
<laughs> 아까비.
아이고.
주는 줄 알았네.
여기서 먹으면 됩니다.
Já foi que não passa em
짠!
Havia uma.
살루지인가 뭐였더라? 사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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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úde.
사우지.
사우지.
이거 municipal. 이런 게 약간 시에서 인정한 그런 거거든요.
진짜 근데 진짜 맛있어요.
이 가게가
도수가 얼마인지 아세요? 아, 여기 너무 좋다.
저 광장 엄청 넓고.
네. 진짜 넓어서 좋다. 너무 신난다.
이 옆에 있는 가게들은 평점이 다 안 좋더라고요.
네. 아, 배짱 장사 하시는구나.
네.
진짜 바로 앞에 바다 같은 강이네.
네. 귀엽다, 둥둥둥. 이렇게 보니까 귀엽네. 핸드폰, 핸드폰.
<laughs> 사루지?
사루지.
<laughs> 뭔지. Obrigado. 근데 만약 안 괜찮다고 하면 <laughs> 항상 그게 의문이었어.
그니까. <laughs> 안 괜찮으면 어떡해요?
셀, 문셀, 문셀.
문셀. 나온다. 나온다.
The reason we left the EU is because we wanted to be generous. He almost said, you just look at it. You get it going. And what I thought was
예.
나도 형돈이한테 똑같이 해봐야지. 여보세요? 어디야, 돈이야?
토니로 샀어요.
너 안 가르쳐주지. 뭘 안 가르쳐줘?
그렇죠. 다들 본인에게 전화를 하는데 노홍철 왜 이 친구는 나한테 전화하지 않을까? 거기서 한쪽 문이 열렸고 나의 머리를 평소에
불자깨티.
잘한다.
Yes. 헉, 냄새가 너무 좋은데요?
야, 누가 오늘 잘 봐. 누가 오늘 잘 봐.
매콤한 짜파게티. 사천 짜파게티 훨씬 맛있어.
아, 아파. 여기 물었어.
Obrigado.
Can I ask you something?
Yes.
Where are you from?
South Korea.
Can I say 안녕하세요?
아, 예, perfect. 안녕하세요. <laughs> 근본 먹으러 왔습니다. <laughs> 사가야겠다. <laughs> 음. 우와, 우와. 이거 제주도예요?
네.
와, 여기는 모래고.
노래대 벨링.
모래드 벨링. Obrigado.
여기 다 뚫려 있구나. 아, 산딸기도 있고.
짬뽕탕에 숙주 넣어야 되나?
맛있겠다.
숙주?
숙주 좋아요.
여기 것도 괜찮을 거야. 이거 우리 집에서 그냥 그 주문해서 먹는 와인 중에 까부다로까 이것도 맛있었거든요.
네.
품종, 품종.
아하.
이건 까베르네 소비뇽, 이거는 시라.
룰루. 생강인가?
양파인가?
양파였으면 좋겠다. 양파. <laughs> 누가 봐도 한국인 아니냐며.
새우튀김이네. 귀엽다.
맞아. 저 벨기에 있을 때도 막 dank je wel 한마디, 고마워 한마디 했다가 막 더치어로 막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저는 그럼 연어를. 연어 맛있다.
이것도 약간 빵 토마토 같은.
뭐지, 안 열어줬는데 우리가?
아, 새로 오신 분이구나.
아, 근데요.
<laughs> 제가요. 유튜브에 있어서.
있어서요. 오.
리스본 고산지대에서만 자라는 식물이라고.
자라는 거대 파인애플이에요. 이걸로 피나콜라다를 만들 수 있답니다. 진짜.
진짜
Thank you.
오브리가도.
Obrigado.
오, 영어로 써져 있네. 천국의 계단.
실화인가?
카스텔로 데 산 조르즈.
멋있음, 멋있음.
겁나 높네, 강.
<laughs> 2km, 2km.
오.
오.
오. 정말 가려진 데가 호시오.
그러네요.
예. 여기서 일자로 쭉 해서 호시오. 그리고 아까 버스 탄 데, 그 버스 아니에요?
아, 그런가?
그쵸? <laughs> 아까 버스 탄 데죠?
그러네, 그러네.
줄 서서 버스 탄 데. 꽃만 먹네.
찍었어. 어! 찍었어. <laughs> 얘네 암컷인가 봐요. <laughs> 안 나와요?
How many are there? Oh my god.
1, 2, 3, 4, 5, 6. 와.
No, no, but I thought there was like one. Oui, bah oui, oui, oui.
음.
아니야.
진짜 예쁘다.
Det er godt nok nogle Facebook tagterrasser, de har.
안녕.
아, 뭐야?
음.
나중에 리스본 유튜브 그거 영상 올라오면 저한테도 엄청 그 중요한 그게 될 것 같아요.
네. 아주 잘 편집해서 올리겠습니다. 어머머. 와, 너무 맛있는 냄새.
마늘 기름. 아, 이게 안 하더라고요. 작동을 안 하더라고요. 근데 도저히 어디 키는 걸 모르겠어. 아하.
이거요.
아이고.
아이고.
녹아.
주키니가 진짜 맛있어.
개봉 박두. <laughs> 해산물이 안 보여서 속지.
이건 참 신문물은 어려워.
그냥 옛날 거 줘요.
옛날 거.
오!
오, 대박. 만신창이가 됐어. <laughs> 얼굴이. 잘 먹겠습니다.
와인 잘 먹겠습니다.
아, 별 말씀을. 짬뽕 진짜 잘 먹겠습니다. Yes!
Yes.
진짜 여기 와서 대게도 먹고 짬뽕도 먹고 밥 말아 먹고 싶다. 진짜 맛있다.
아시안 그냥 한국 사람이 하는 그래서 한국어 하고 그 외국 그 포르투갈 사람인데 한국어 하더라고요.
어머, 너무 좋은데요?
그래서 뭐 봉투 드릴까요?
음,
<laughs> 이러면서 해가지고 거기 좋아요.
진짜 포르투갈이랑 한국이랑 뭐 있나? 망고, 하몽, 무도.
무도.
우리 이거 예전에 아니 또 깜이야 이거 혹시? 어 형님 이거 먹으면 저희가 죽나 봐요. 야, 놀라고 무서워하고 그러는 건데. 야, 너 진짜 빡. 진짜.